완벽주의자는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지 않는다. 야, 이거 4 8만원이거 야, 언제 이거 다 쓰냐? 돈을 이거. 즉, <laughs> 이걸 뭐 할까? 뭘 해도 이미 남겠다. 아, 이 <laughs> 너무 많아가지고, 돈이 이거. 아, 이 <laughs> 예. 그럼 정산 한번 해볼까? 그? <laughs> <laughs> 너무 많아가지고, 못뭐 남겠는데? 잠깐만. <laughs> 음. 국자금 대출에 핸드폰비 제하면 36,000원 밖에 안 남네. 난 52,000원 밖에 안 남네. 어? 둘이 더하면 또 88,000원? 야 연관, 아. 연관시키지마! 아. 계산하지 계산하지마! 계산하지마! 기분 나쁘게 연관시켜! 말도 안 되는 사람 있어! 아 형, 우리 뭐, 뭐라도 살까? 뭐큰만 먹고 라면 한 박스 살까? 라면? 계란도 사자. 어. 그러, 그럼 햄도 살까? 그냥 햄 말고! 어? 그냥 봉지 든거 말고 그, 캔에 든거 있지? 그 비싼 거! 그거 먹자! 오케이! 오케이 좋았어! 오케이. 오케이! 오늘은 엄청나게 어, 네가 웬일이래? 뭐? 소개팅? 두 명? 무용과? 아, 뭐뭐 대타면 뭐 어때? 어, 어 갈게. 어, 어콜. 어? 짜 네. 저기 도개체. 도개체. 근데 88,000원 갖고 될까? 잠깐만. 무용과라고 했냐? 예, 예. 무용가 애들은 저녁을 원래 안 먹어. 안 먹어? 네. 네. 원래 또안 먹어. 네. 안또 먹어. 대박. 아, 도개 거 봐, 제대로 왔지? 그래도 아, 안정고프고, 부산 갔다 온 기분이야. 아빠, 엄마 때문에 모두가 다 피곤하다니까. 아, 안 드실 거예요? 네, 저희는 먹고 와, 먹고 왔어요. 그치? 스테이크, 스테이크, 스테이크를 먹고 왔다. 뭐 그런 의미로 얘기한 거죠. 네. <laughs> <웃음> <웃음> 엄마, 나 네. 이거 좀 도와주세요. 어떡는 것도 잘 모르겠어요. 어? <laughs> 아빠가 좀 도와줄까? <laughs> 전 엄마랑 하고 싶은데. 야, 막봉아, 아빠랑 하는 게 좋을 거야. 엄마랑 하면 네가 피곤해져. 네, 무릎도 아니저바꿔어 <laughs> <laughs> 막봉아, 내가 도와줄게. 어디 보자 어, <laughs> 어렵지 않네. 엄마가! 드나 <laughs> 엄마 최고 <웃음> <웃음> 아이고 이제 예. 끝금 까지한다 랩도 네, 음, 잠깐 화장실 좀예깨다 예. 먹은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남겼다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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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매